메이플 열심히 키우던 캐릭터 배를 가르긴 했지만 일단 마련했다. 하... 음, 여보세요? 어, 야, 다름이 아니라
아, 얜 또 왜 날 부르는 거야? 아, 아니, 오늘은 또 왜 불렀어? 뭐 좋은 소식이 뭐야?
좋은 소식이 딱 그거야.
어, 뭔데?
내가 서점 그때 갔을 때처럼 이번에 헬스장 끊으러 가자.
어,
오늘.
헬스장?
어.
야, 너 헬스장 끊는다고?
그게 좋은 소식이지 뭐야. 내가 새롭게 마음을 먹고 운동을 하겠다 이건데.
아니, 좋은 소식은 맞는데 날 또 부를 필요는 없잖아.
어.
아, 나도 헬스장 끊어야 되긴 하는데.
부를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너한테도 좋은 소식이니까 그냥 따라오기만 해. 우리 집에서 제일 가까운 곳. 그리고 약간 내가 오 분 거리 이내에 헬스장을 끊어야 된다 해가지고 지금 딱 거의 오 분 거리로 딱 찾은 곳이어서 여기 한번 끊어서 내가 헬스 한번 해본다.
음, 헬스장은 가까운 게 최고기는요.
그치? 헬스장이 가깝지 않으면 내가 옛날에 다녔을 때도 좀 거리가 있으면 귀찮아서 안 가더라고.
그래, 맞아, 맞아.
아니 뭐 고르는 거는 잘 고르는데 이제 꾸준히 내가 다녀야 돼. 일단은 헬스장 육 개월 진행.
네. 두 분 다 같이 하시는 거죠, 지금?
네, 일단은 두 명으로 하려고 하거든요.
네.
이렇게 하고 육 개월 결제랑 그 피티 같은 경우에 제가 근육을 막 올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 살을 좀 빠-, 빼고 싶어서 진행을 하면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.
음. 네. 네. 아, 혹시 기간은 얼마나 잡으세요?
네. 어, 사실 지금 육 개월 막 엄청나게 극단적으로 빼는 것보다 그냥 건강하게 쭉 빼고 싶은 거라.
네, 저희도 사실 그거 원하지 않아요.
네. 아,
왜냐면은 요요가 더 심하게 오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그냥 차차 서서히 빠지게끔 하는 게 더 좋으세요. 엄청 극단적으로 하지 마시고 네, 그런 방법들 좀 알려드리면서 잡아드리면 좋을 것 같거든요.
음, 네. 어,
지금 초반에는 좀, 어, 혹시 배워서 해보실 생각이신 거죠?
네. 십 회 정도로 일단은 생각을 하고는 있긴 하거든요.
그래요?
많이 한다면. 예.
어, 초반에는 보통 근육을 저희가 같이 쓸 거니까 따로 운동은 웨이트는 안 하셔도 되고 런- 유산소 위주로 하시면 되세요.
아, 네. 네. 음. 네, 네, 알겠습니다.
어.
그러면 두 시에 진행하는 걸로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, 다시 뵙겠습니다.
다 된 거죠? 네, 네, 감사합니다.
다 됐습니다. 네, 네, 그러면은 네, 그러면 저희 그러면 내일 뵙고요.
네.
운동 시작하시면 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, 별 말씀을.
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몸무게 한번 재보자. 솔직히 저번 달에 쟀던 거 빼고 살이 쪘는지 살이 빠졌는지 모르겠거든. 오케이. 스물다섯 살이고 백칠십육에 성별 남자,
응?
야, 체중 백십일 점 일 킬로그램 나오네. 아니 뭐가?
확실히, 아니, 확실히 쪘는데? 잠깐만.
아, 저번에 쟀을 때는 백십일 점 일이 한 백팔, 백구였는데 지금 밥을 먹고 와서 그런지 좀 는 것 같긴 하네.
그냥 그동안 존나 처먹은 거 아니야?
어? 아, 다 됐는데 결과지 보면 좀
그냥, 그냥, 그냥 씹 돼지지, 그냥.
십 대지네. 십 대지 맞네. 맞긴 해.
좀 빼야 되긴 해, 이제 슬슬.
아,
진짜 제대로 해야 돼.
살아가려면은 빼긴 빼야지. 아, 아 이거 봐라. 몸무게 백십일 점 일이고 체지방량 육십육 점 칠이야. 적정 체중 칠십팔 점 육 킬로그램에 체중 조절은 삼십이 킬로그램 빼야 삼십이 점 오 킬로그램. 아, 진짜. 아니 근데 이거 내가 밥을 좀 너 만나기 전에 많이 먹어가지고, 아 물론 일단은 보고 이렇게 하고 오늘은 이거 재고 내일부터 해가지고 하자. 이게?
오케이?
가자.
아,
아, 야, 내가 좋은 소식이라 했잖아 너한테도.
아니, 좋은 소식은 많은데, 왜 너가 내 것까지 결제해? 내가 돈 보내줄게, 그냥.
아이, 야, 내가 응? 좋은 소식이라고 내가 맘 먹었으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할 필요 없어. 내가 해주는 거야. 이 정도의 약간 피티 느낌처럼 너랑 같이 가면은 서로 운동 같이 보면서 하면은 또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해서 해준 거니까. 너도 그리고 헬스장 찾고 있었잖아. 헬스장 어차피 여기 우리 집이랑 너네 집이랑 비슷하게 다 가까우니까 여기서 쭉 하고. 헬스장 마음에 안 들어?
아니, 마음에 들, 아, 괜찮던데?
그래, 괜찮으니까 열심히 다녀서 우리가 게으름에 먹혀가지고 안 다니지만 말자고.
음.
오케이?
아, 오케이, 오케이. 열심히 하는 거야, 우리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열심히 할 건데 이제 내가 살을 뺀다 했잖아.
어. 그치, 그치.
살을 뺀다고 해가지고 마음 먹은 게 내가 한 달에
한 달에?
삼 킬로그램씩, 아니다 사 킬로그램씩 해가지고 못 빼면은
삼 킬로그램? 사 킬로그램? 어.
그냥 약간 그걸 거는 거야.
벌칙?
제한을 거는 거야. 벌칙.
어.
벌칙을 거는 게 만일 사 킬로그램 한 달에 못 뺀다, 이 머리 삭발한다.
뭐, 뭐, 뭐 하는데? 어.
내가 어 삭발한다.
삭발. 아, 지금 몇 킬로지?
백십일 점 일 킬로그램거든?
어.
지금 오늘 해가 내일부터 운동 다닐 건데 내일 기간부터 해가지고 한 달 삼십 일 동안 해서 사 킬로그램 이상 못 빼면은, 그러니까 정확하게 하면 백칠 킬로그램가 안 되면은 그냥 머리가 날아간다.
백, 백칠 킬로그램 이, 어. 안 되면은 시원, 시원하게.
어, 시원하게 날아간다. 지금 육 개월 끝났으니까 일단 육 개월까지 쭉 가는 거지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우리 열심히 하는 거야.
오케이. 삼십이 점 오 킬로그램 내가 다 빼서 아, 내 버킷리스트 무조건 완성시킨다.
버킷리스트 다이어트 촬영한 다음 날인 구월 삼일부터 삼십 일이 지난 다음 날 몸무게를 재어서 사 킬로그램 이상 살을 빼면서 빼지 못하면 삭발 기대가 된다.